안녕하세요. 뜬금없이 무슨 방 리뷰하는 것 같은데, 부산모터쇼에 이제 현대자동차 초청을 받아서 왔는데, 오, 숙소를 엄청 좋은 걸 줬어요. 화장실이고, 심지어 지금 2박을 해줘가지고, 거기다가 지금 보여드리려는 건, 짜잔. 어제 이제 N나이트 행사를 했는데, 뭐 행사 콘텐츠야 당연히 엠바고가 있는 걸 이해할 수가 있는데, 이것까지도 엠바고가 걸려있대요. 심지어 여기 스티커 붙어있죠? 본 행사 엠바고는 7월 15일 금요일, 오늘 지금 목요일입니다. 내일 아침 11시까지고, 프레스박스 내 굿즈를 포함한 본 행사 모든 콘텐츠에 대한 엄격한 엠바고 주의 부탁드립니다. 그러니까 보통은 행사 콘텐츠에 대해서는 뭐 그냥 그렇게 엠바고를 거는 경우가 많은데, 저런 내용물까지, 이런 기프트까지, 굿즈까지 엠바고를 거니까 독특해가지고 제가 한번 언박싱을 해보려고 합니다. 처음 하는 거라서 이거 어떨지 모르겠네. 오, 무게도 엄청 무거워. 이거 여기 부산모터쇼 오기 전에 사이즈를 물어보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는 large, X-large 했는데, 박스가 되게 좋다 이거. 여기도 되게 디테일해. Never Just Drive 이것도 써있고. 아무튼 이거 위에서 보여드려야 되지? 제가 처음 해보는 거라서. 이거 노래도 나오잖아. 따라라라라. 아, 열 수가 없네. 아무튼. 어이구. 자, 짜잔. 이거 오전 전에 줬던 건데, 이거 여기에 뒤통수 저 몇 번 까졌어요. 이거 되게 날카로워. 이거 모자 이건 잘못 만드는 것 같아. 줬는데 이렇게 말하면 안 되는데. 아무튼 이건 뭐냐? 미니 portable fan 선풍기구만. 미니 손선풍기. 열어보자. 오, 귀엽다 이거. 이야, NGS. 이 디테일이 되게 재밌네. 이 NGS 지금 머리 글자가 뭐였는지 생각은 안 나는데, 오, 3단계로 조절할 수 있어. 야, 여기 충전할 수 있고요. 이거는 어제 봤었던 RN22e의 postcard인가 봐요. Postcard인 것 같아요.
야, 지난번에 그 성수동 피치스에서 했었던 그때도 N데이였나? 가서 보니까 굿즈가 되게 많더라고. 여기도 이제 현대도 이런 거를 만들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아, 이건 어제 그 RN22 거기 N나이트 가서 봤었던 옛날 포니 쿠페의 도면. 근데 이거는 그 오리지널이 아니라 이번에 새로 만든 비전 79, N vision 74, 아, 79. <laughs> 저 영어를 못합니다. 이것도 이제 이거는 RN22E 네요. 이건 뭐야? 차를 사랑하는 이들의 꿈을 현실로 만들기 위한 N의 모든 순간 즐거우셨나요? N의 계속되는 도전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야, 현대차의 행사에 이런 디테일이 더해지는 게 되게 많이 느껴져요. 요 근래 한 2, 3년 사이에. 이건 뭐야? N vision 74 핀 배지. 오, 이거 원태가 엄청 좋아하겠네. 이것도 RN22e 이것도 배지고요. 이거는 네버 스트랩, 이것도 엽서. 아, 이것 때문에 사이즈 물어봤구나. LX라지. 우와, 티셔츠가 근데 두 장이지? 똑같은 걸. 헉? 다른 거야. 오! 윙이라고 써있어요. 와, 이건 열어봐야겠다. 잠깐요. 윙이라고 써있는 거 저 처음 봤어. 한글로 이렇게 티셔츠 써있다니. 어떤가요? 아, 이거 내가 입기 크겠는데 아닌가? 요즘 이렇게 빅 사이즈를 입는 거긴 하겠지만, 오, 멋지네. 예, 마음에 듭니다. 이것도 뜯어보죠. 현대에서 이번에 부산까지 와서 이 N나이트를 컨텐츠를 만드니까 이렇게 되게 많이 준비를 했나봐. 이건 뭐예요? 오, 이건 그 포니쿠페 74군요. 와, 이것도 멋지네. 현대 티셔츠를 입을 날이 올 줄이야. 와, 대박. 이게 있네. 이번에 이거 출시된 거 보고서는 야, 갖고 싶긴 한데 너무 비싸다 생각했었거든요. 이거보다 근데 물론 더 큰 것도 있는데 이거는 지금 1170. 이걸 줄 줄이야. 1170이면은 큰 건 아닌데, 바퀴 달린 건 아닌데, 야, 이거 여러분들 보시면 되게 부러울 것 같은데.
대박. 오, 이게 들어있어요. 이야, 현대에서 받은 선물. 와, 이거 스푼지도 있구나. 저도 고프로 카메라를 지금 이 펠리칸은 아니고 다른 이런 박스에 담아서 가지고 다니는데 촬영 장비들 부셔질까봐 이 스폰지가 포함이 안 돼 있어가지고 이거 방산시장 가가지고 짰거든요. 근데 얘는 이게 아예 포함돼 있구나. 이거 게다가 보면은 요렇게 바둑판처럼 돼 있어가지고 이거 잘라서 내가 원하는 모양대로 액션캠, 뭐 고프로 모양 아니면 뭐 소니 액션캠 모양대로 잘라 쓸 수 있는 거거든요. 아야, 아야, 아파. 어휴, 이건 또 왜 이래. 오, 아무튼 이렇게나 많은 선물들을 주다니 잘 활용해서 좋은 콘텐츠 만드는데 쓸게요. 고맙습니다. <laughs> 어제 N나이트를 보면서 국뽕이 차오르냐고 그 담당자 물어봤었는데
국뽕이 차오르시나요? N뽕도 차오르시나요? 저희가 정말 열심히 준비하고 있었고요. 오늘 여기 계시는 분들, 그리고 마지막에 자막을 보시면 50개가 넘는 팀이 이 프로젝트를 위해서 지금까지 달려왔습니다.
차오르네요. <laughs> 와, 그리고 자, 해운대나 좀 보실까요? 제 방은 25층입니다. 으아, 오션뷰라니. 저기 웨스틴 조선호텔 있죠? 그 대통령 오바마가 왔었던. 재밌게 와주시면 좋겠어요. <laughs> 어렵다 진짜 언박싱은. 하지 말아야겠어.